네, 수전설비로 들어왔습니다. 수전설비 보겠습니다. 수전설비란 수전설비와 변전설비의 결합된 말이고요. 수전설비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보면 수전점으로부터 변압기 1차 측, 그러니까 변압기 들어가기 전이죠. 변압기까지 얘기를 수전설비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전설비는 변압기에서부터 배전반, 제어기구, 보호기구 여기까지, 그죠? 변압기하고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수전 전력이 75kW 이상 되는 수용가는 전용 변압기를 사용하게 된다. 75kW 이상일 때는. 자, 이때는 이제 전기기사 자격증을 따갖고 우리가 이제 뭐 그런 거 관리한다는 거 아니에요? 관리하는 사람들이. 자, 그다음에 수전 설비 보겠습니다. 간이 수전이 있고 정식 수전이 있는데요. 22.9kV. 이제 Y를 지중으로 인입하는 경우, 자, 용량이 1000 kVA 이하에서만 간이 수전이 가능하다. 보호장치에 따라서 간이 수전, 정식 수전으로 뭐에 따라서 보호장치가 뭘 달리느냐에 따라서 구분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간이 수전 장치에는 차단기가 없습니다. 차단기가 없다. 정식 수전에는 차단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없느냐? 비싸다. 자, 그러면은 뭐로 보호를 하느냐? PF, 파워 퓨즈 또는 고압 개폐기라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보호를 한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정식 수전에는 뭐가 있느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차단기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차단기만으로 보호를 한다. CB형이라고 합니다. CB형 차단기. 그 다음에 차단기와 또는 PF, 파워 퓨즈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PF, CB형이 있다. 이렇게 정식 수전에서는 차단기가 있어야 된다. 간단하게 하면 간이 수전은 싸게, 정식 수전은 비싸게. 자, 이런 차이가 있다 보면 되겠습니다. 개요만 설명드렸고요. 이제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그 간이 수전, 정식 수전, 또 뭐 여기에 들어가는 뭐 단로기, 파워 퓨즈, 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계기용 이제 변압기 이런 것 등등 순서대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잠깐만 머리 식히고 오세요.